안녕하세요, 노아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look 이라는 단어의 화려한 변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ook은 이제 그 뒤에 전치사가 뭐가 오는지에 따라서 의미가 굉장히 천차만별이 될 수가 있는데요. 예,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아시는 이 보다의 의미 말고 다른 의미들이 됩니다. 네, 그래서 어떤 전치사 붙었을 때 어떤 의미를 가지게 되는지 지금부터 한번 같이 알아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look for입니다. Look for. 여러분들이 아마 가장 많이 알고 계시는 어, 단어일 텐데요. Look for 같은 경우는 이제 찾다 이런 뜻이 됩니다. 네, 그냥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find랑 가장 비슷한 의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입니다. Noah looked for Shakespeare's book. 이런 식으로 나오면 이제 노아는 셰익스피어 책을 찾았다라고 하고 있는 것이죠. 네, 이렇게 look for, 그냥 찾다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의미입니다. 이건 바로 look up입니다. Look up. 이거는 온라인 등에서 검색을 하다 이런 뜻이 되는데요. 네, 이거는 예를 들어서 예문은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Noah looked up Shakespeare's book on Amazon. 이런 식으로 Noah looked up Shakespeare's book on Amazon. 이런 식으로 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아마존에서 어, 저 책을 검색을 해봤다라는 뜻이 되는 것이에요. 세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바로 look over입니다. Look over. 자, 언뜻 봐서는 이제 뭐 여러분들이 아는 그 over라는 단어는 game over 이거로 이제 많이 알고 계시죠. 근데 그 game over에서는 over가 끝나다는 의미고 보통은 검토하다 이렇게 뜻이 됩니다. 뭐라고요? 검토하다 아시겠죠? 어, Noah, Noah looked over the Shakespeare's book. 다시 Noah looked over the Shakespeare's book 이런 식으로 네, 그 책을 검토했다 이런 뜻인데 뭐 보통 이렇게 검토한다라는 의미는 보통 누군가의 에세이 이런 데에 많이 쓰입니다. 자, 네 번째 look의 변화입니다. 네 번째는 look into가 됩니다. 자, 뭐라고요? Look into. 이건 뭐냐면은 정밀 조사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자세히 들여다보다 이런 뜻인데요. 네, 이런 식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Noah looked into the Shakespeare's book. Noah looked into the Shakespeare's book. 이러면 이제 셰익스피어 책을 가지고 노아가 한번 하나하나 뜯어봤다라는 식이 되는 것입니다. 이해되시죠? 뭐 이렇게 어떤 표현이 들어갔는지, 뭐 어떤 캐릭터들이 여기서는 어떤 감정을 가졌는지 등의 여러 가지 내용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 될 수가 있겠죠. 네, 그 다음 어, 전치사가 같이 붙어서 나오는 이 동사구는 look up to가 됩니다. 자, 뭐라고요? Look up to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look up to는 무슨 말이냐? 이제 바로 존경하다 이런 뜻입니다. 네, 존경하다. respect랑 이제 좀 비슷하고 admire랑도 좀 비슷합니다. 자, 그래서 look up to 이거는 예문을 한번 보실게요. Noah looked up to Shakespeare.
Noah look up to Shakespeare. 이러면 이제 뭐예요? 노아는 셰익스피어를 존경한다 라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이해되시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른 전치사랑 같이 붙어서 나오는 표현들이 여러 가지 있을 텐데 뭐 그런 것들도 이제 저희가 쭉쭉 한번 영상 촬영해 볼게요. 자, 우선은 계속 보시죠. 네, 다음은 look around 라는 단어입니다. 자, 뭐라고요? Look around 라는 단어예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뭐냐? 주변을 둘러보다 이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네, 뭐뭐 around 하면은 뭐 하면서 돌아다니다 이런 뜻이 되거든요. 네, look around 이러면은 쭉 둘러보다. 아시겠죠? 네, 예를 들어서 Noah looked around to find a Shakespeare's book. 이러면 이제 뭐예요? 노아는 그 셰익스피어 책을 찾기 위해서 슉 둘러봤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오늘 이 look이라는 단어의 화려한 변신에 대해서 한번 쭉 알아봤는데요. 네, 여러분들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